안녕하세요, 김남수입니다. 오늘은 컷트볼 포핸드 스트로크에 대해서 레슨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. 스트로크를 하실 때 스트로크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미스가 많이 나고 왜 미스가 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릴 건데요. 일단은 미스가 많이 나는 이유는 스트로크를 일단 칠 때 스트로크를 칠 때 이 핵심은 다리 힘인데, 대부분 미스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공을 칠 때 상체 힘을 많이 줘서 치기 때문에 공이 네트를 넘어갈 수 있는 각도도 안 생기고 공이 짧게 떨어져서 네트에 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공을 치실 때 실수를 하고 계신 동작들은 이렇게 힘을 많이 줘서 짧게 치시는, 상체 힘을 많이 주시기 때문에 공이 잘 안 들어가는 거고요. 스트로크를 정확하게 잘 치시려면 일단은 연습을 하실 때 공을 상체 힘을 오는 방향으로 상체 힘을 딱 주시는 게 아니고 다리를 지면에다 딱 이렇게 받친다는 느낌으로 딱 이렇게 바닥에 딱 꽂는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중심을 딱 잡아주셔야 내가 원하는 만큼 힘을 줘서 공을 강하게 칠 수 있습니다. 그럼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치기 전에 공을 칠 때 다리를 먼저 탁, 물론 이제 레슨이라서 공이 오는 방향을 알고 있기 때문에 힘을 더 많이 준 것도 있는데, 준비를 하신 상태에서 공이 들어오면 이렇게 딱 준비가 돼야, 제가 지금 공은 치진 않았지만 다리에 힘을 모, 모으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. 그럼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공이 넘어오면 이렇게 딱 힘을 주는 느낌이 돼야 공을 칠 때는 끊지 않고 부드럽게 끌고 나가서 치, 쳐야 잘 들어갈 수 있으니까, 제가 다시 한번 이제 이어서 동작을 보여드리면, 우리가 공을 때린다고 해서 딱 끊는 느낌이 아니고 바닥에 힘을 다리를 탁 놓고 맞을 때는 끌고 나가는 느낌으로 치셔야 공이 멀리 나갈 수 있습니다. 하회전 같은 경우에는 커트공을 칠 때는 짧게 치면 대부분 걸리니까 일단은 제가 앞에서 설명을 드렸던 스트로크를 하실 때 설명을 드렸던 부분, 다리를 탁 힘을 줘서 내 몸이 앞에 오는 공에 밀리지 않게 딱 잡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공을 끌고 나가면서 치셔야 끌고 나가면서 치셔야 공을 걸리지 않게 멀리 보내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준비를 하셨다가 연습을 하실 때의 느낌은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공을 조금 천천히 받으셔도 좋으니까 연습을 하실 때 공이 천천히 온다고 해서 천천히 가서 이렇게 힘을 주시는 게 아니고 반대로 천천히 오더라도 탁! 준비하셨다가 탁! 딱! 하나, 둘. 이런 느낌으로 스트로크를 하셔야 미스 없이 더 강하고 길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커트공이 낮았을 때 대부분 이제 커트공이 내가 생각보다 낮게 온다 생각하면 힘을 더 많이 주시는데요. 이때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이때는 힘을 주시는 게 아니고 자세를 무릎을 조금 더 내려서 내 몸으로, 아까 제가 처음에 설명드렸던 부분, 몸으로 공이 넘어갈 수 있는 각도. 자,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면 포핸드 쪽으로 만약에 공이 오면 그냥 이런 식으로 치는 게 아니고 낮게 오면 몸으로 공이 넘어갈 수 있는 각도. 정면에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각도를 만들어서 공을 칠 때 그냥 치게 되면 미스할 확률이 높으니까 공이 낮게 오면 조금 더 이런 식으로 내 다리를 낮춰서 몸에 힘을 주시는 게 아니고 이거 이 위치는 내가 다리를 딱 디딜 때 더 많이 내려가냐 탁 이렇게 잡아두느냐, 이렇게 해서 요 조절해서 스트로크를 하시면 실수 없이 스트로크를 잘 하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컷트볼 포핸드 스트로크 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한 지금 사 회 정도 시범을 보였는데요. 아까 앞에서 설명을 드렸다시피 스트로크를 하실 때 공이, 커트공이 아무래도 민볼보다 좀 천천히 오니까 천천히 가서 힘을 강하게 주는 게 아니고 빠르게 공이 오면 공의 속도에 밀리지 않게 빠르게 가서 공이 맞을 때는 딱 끊는 느낌보다는 부드럽게 부드럽게. 제가 한 지금 사 회 정도 시범을 보였는데요. 아까 앞에서 설명을 드렸다시피 스트로크를 하실 때 공이, 커트공이 아무래도 민볼보다 좀 천천히 오니까 천천히 가서 힘을 강하게 주는 게 아니고 빠르게 공이 오면 공의 속도에 밀리지 않게 빠르게 가서 공이 맞을 때는 딱 끊는 느낌보다는 부드럽게 부드럽게.
제가 한 지금 사 회 정도 시범을 보였는데요. 아까 앞에서 설명을 드렸다시피 스트로크를 하실 때 공이, 커트공이 아무래도 민볼보다 좀 천천히 오니까 천천히 가서 힘을 강하게 주는 게 아니고 빠르게 공이 오면 공의 속도에 밀리지 않게 빠르게 가서 공이 맞을 때는 딱 끊는 느낌보다는 부드럽게 부드럽게 이런 느낌으로 스트로크를 하시면 지금보다 더 강하고 날카로운 스트로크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준비한 탁구 레슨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